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저는 몇 년 전 새 차를 뽑고 초보운전 딱지를 붙이고 도로주행 중에 가벼운 접촉사고를 내고야 말았습니다. 사고 차량을 확인하고 보니 외제차더라고요. 어휴, 하필 외제차를 막았나 하고 너무 걱정했는데 다행히 아주 친절하고 젠틀하신 분을 만나 따로 피해 보상을 하지 않았어요. 대신 그분은 제 연락처를 물어봤고 그렇게 연락처를 교환한 뒤 다음에 식사나 함께 하자고 헤어졌어요. 그렇게 사고 때문에 저희는 새로운 만남을 갖게 되었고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금융 쪽에서 일을 한다고 했고 저는 뭐라고 말을 해줘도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자세히 묻지는 않았지만 그 남자는 돈을 굉장히 잘 버는지 외제차가 한 대도 아니고 몇 대 있더라고요. 거기에 항상 다른 비싼 시계를 차고 다녔고 데이트 때는 평소에 가본 적이 없던 비싼 레스토랑에 데리고 가주었어요. 그리고 또 비싼 선물도 종종 저에게 해주었죠. 저는 그 사람과 만나기 시작하면서 드라마에서만 보던 돈 많은 남자 주인공을 만나 인생 역전하는 여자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1년 정도 연애 후 그 사람은 영화처럼 저에게 프로포즈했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됐어요. 사귀면서도 우리가 결혼까지 할 수 있을까? 남자친구는 너무 돈도 많고 잘난 사람인데 나 같은 애랑 결혼할까? 생각했었는데 무난하게 연애를 했던 탓인지 그냥 그렇게 저희는 부부가 되어 있더라고요. 남편이 마련해놓은 신혼집은 엄청 크고 좋은 집이었어요. 주변 친구들은 다들 너무 부러워했죠. 거기엔 남편의 재력도 재력이지만 흔히 말하는 시올드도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부러워했어요. 남편의 부모님은 외국에서 생활하셔서 저도 상견례 때와 결혼식 때 두 번 본 게 다였으니까요. 또 다른 결혼한 친구들은 보통은 하루에 한 번씩 시어머니의 안부를 물으려 전화하고 집 비밀번호를 물어보시는 시어머니 때문에 남편과 싸우는 일이 있다고 했는데 저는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었으니 모든 친구들의 부러움이 대상이 되어버렸죠. 저 역시 그렇게 부러워해주는 친구들 덕분에 더욱 남편이 좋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결혼을 하고서도 연애 때처럼 다정하고 젠틀했어요. 기념일은 저보다 더 기억을 잘했고 기념일이 아닌 날에도 선물을 사가지고 와 제 생각이 나서 샀다고 하기도 하는 그런 로맨틱한 남자였죠. 그리고 집안일도 대부분 남편이 하곤 했는데 저는 요리를 잘 못했는데 남편이 저보다 요리를 잘했거든요. 그리고 절 위해 맛있는 걸 해주는 게 본인의 기쁨이라고 했고요. 정말 꿈같은 나날이었습니다. 사실 금전적으로 풍요롭다 보니까 싸울 일은 없었고 서로 좋고 행복하기만 하더군요.
하지만 남편에게는 이상한 점이 한 가지 있었어요. 바로 사진을 잘 찍지 않는 거였어요. 연애 때 그 흔한 커플 셀카도 못 찍었고 얼굴이 나온 사진보다는 뒷모습 사진, 선글라스를 끼고 찍은 전신 사진 이런 것들만 찍어댔어요. 그래서 저희는 웨딩 사진도 딱히 없었습니다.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지만 다른 부분에서 정말 만점짜리인 남자에게 그깟 사진 안 찍는다고 뭐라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받은 선물이나 함께 먹은 음식들 사진은 괜찮은데 본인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들을 SNS에 올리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친구들은 제 얘기를 듣고 혹시 니네 남편 유부남이거나 다른 여자 있는 거 아니냐고 했고 좀 이상하다며 남편에게 왜 그렇게 노출이 되는 걸 싫어하냐고 했죠. 결혼 후 혼인신고도 안 한 상태였기 때문에 친구들의 그런 얘기를 들으니 혹시나 하는 불안감이 생겼어요. 남편은 제 물음에 어린 시절 너무 없이 살았고 그래서 힘들 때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금전적으로 도움을 많이 요청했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하나둘씩 떠났고 점점 돈을 벌고 성공하니 그 사람들이 어디서 소식을 들었는지 한 명 두 명 돌아와서 자기한테 돈을 뜯어내려고 해서 알려지는 것이 싫다고 했어요. 저는 또 그런 남편의 말을 들으니 남편이 너무 가엽기도 하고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고 그렇게 본인이 노출되는 걸 싫어했던 마음이 이해됐어요. 그렇게 의구심을 거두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보내게 됐죠. 그러던 어느 날 제 친구 무리 중 유일하게 결혼을 하지 않은 친구가 있었는데 드디어 결혼할 사람이 생겨서 친구들 무리에게 청첩장도 줄 겸 예비신랑을 소개해준다고 해서 친구들과 모임 자리에 나가게 됐어요. 친구의 예비신랑은 경찰이었고 강력계에서 근무한다고 했죠. 그렇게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집에 가려고 할 때쯤 가게 앞으로 남편이 저를 데리러 왔고 남편과 친구들 그리고 친구의 예비신랑까지 스치듯 인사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얼마 전 청첩장을 줬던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다급한 목소리로 혹시 시간 되면 커피 한잔 할 수 있냐고요. 저는 다행히 시간이 비어서 친구와 만나기로 했고 카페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자리에 가보니 친구는 예비신랑과 함께 있었고 저는 대체 무슨 일이냐며 주문하는 것도 잊은 채 자리에 앉았어요. 친구는 일단 천천히 얘기하자며 주문부터 하고 오라고 했고 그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친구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연희야, 그게 나는 정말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확실하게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대체 무슨 일인데 그렇게 뜸을 들여. 얼른 얘기해봐. 무슨 일이야? 아이, 그게... 친구는 자꾸 얘기를 못하고 뜸을 들였어요. 말을 못 꺼내는 친구가 답답했는지 예비신랑이 얘기를 시작했어요. 아, 연희씨, 저희 서에서 수년째 못 잡고 있는 사기꾼 한 놈이 있는데 이놈이 몇백억대 사기를 친 다음에 미성년자 성폭행까지 저지르고 종적을 감춰서 골머리 썩는 놈이 한 명 있거든요.
네, 근데요? 그게 왜요? 아니, 지난번 그 연희 씨 남편 굉장히 그놈과 어딘가 모르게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서요. 스치듯이 잠깐 본 거긴 하지만 좀 찝찝해가지고 순영이한테 연희 씨 남편 사진을 좀 보여달라고 해도 뭐 사진 한 장도 없다니 그것도 좀 이상해가지고요. 에이, 저희 남편 그런 사람 아니에요. 뭔가 오해하셨나 보네요. 네, 저도 제 오해였으면 좋겠어요. 남편분 성함 구재열 씨 맞나요? 네, 구재열 맞아요. 그 사기꾼 이름도 혹시 구재열인가요? 그렇게 한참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카페로 누군가가 들어왔고 친구의 예비신랑은 그 사람을 향해 손짓했어요. 재열 씨 여기입니다. 저는 순간 제 남편이 온 건가 해서 놀라서 뒤돌아봤지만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저희 테이블로 와서 앉았어요. 그리고 친구의 예비신랑은 저에게 그 사람을 소개했고요. 연희 씨 인사하세요. 이쪽은 구재열 씨예요. 안녕하세요. 구재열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연희예요. 저희 남편과 성함이 똑같으시네요. 근데 이분은 왜? 남편과 이름이 같은 사람을 왜 부른 건지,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저는 도무지 상황 파악이 안 되더군요. 친구의 예비신랑은 얘기를 이어갔어요. 이쪽은 아까 제가 말한 사기꾼 친동생 구재열 씨예요. 그 사기꾼은 구재혁이고요. 순영이한테 연희 씨 남편 성함을 듣고 성함이 구재열이라고 하는 순간 혹시 이놈이 동생 신분을 도용해 살고 있는 거 아닐까? 그래서 지금까지 경찰의 수사망을 피해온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네? 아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시네요. 저희 남편은 외동이고 시부모님들은 외국에 계세요. 네, 연희 씨, 저도 이 모든 게 제 망상이고 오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자리도 만든 거고요. 혹시 남편분 사진이 있다면 여기 재열 씨에게 좀 보여주시겠어요? 남편이 워낙 사진 찍는 걸 싫어해서 저도 딱히 남편 사진이 없네요. 그럼 제가 사기꾼 구재혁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 한번 봐보시겠어요? 네, 줘보세요. 그렇게 저는 친구의 예비신랑이 가져온 사기사건 조사 파일의 일부를 보게 됐어요. 사기꾼의 사진을 보니 정말 저희 남편과 닮았더라고요. 약간. 저희 남편의 보급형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사진 밑에 적힌 특징들을 읽으니 점점 제 남편이 사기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는 마음 한켠에는 그럴 수도 있겠다는 마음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남편과 키가 똑같았고 신체적 특징이 완전 맞아 떨어졌어요. 등에 큰 점이 있다고 써있는데 저희 남편도 등에 큰 점이 있었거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손이 부들부들 떨렸고 그 순간 잊고 있던 사진 한 장이 떠올랐어요. 남편과 신혼여행 가서 찍은 셀카였는데 그날 남편이 취해서 사진을 같이 찍어줬었거든요. 좀 흔들리긴 했지만 알아볼 수 있는 사진이었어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서 그 사진을 찾아서 구재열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여줬고 그 사람은 사진을 보자마자 본인의 형이 맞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형수술을 한 것 같다고 했죠.
또 남편의 부모님은 외국이 아니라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계신다고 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눈물이 났고 제 눈물을 본 순영이는 저를 달래줬어요. 저는 머릿속이 새하얘졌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친구의 예비신랑에게 너무 갑작스러우니 저에게도 정리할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저에게도 시간이 정말 필요했어요. 평화로운 제 일상에 정말 난데없는 날벼락 같은 일이었으니까요. 그렇게 헤어지고 집으로 갔고 어떤 정신으로 집까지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날 밤 퇴근하고 온 남편을 보는데 구역질이 치밀어 오르려고 했습니다. 저를 보고 웃는 얼굴과 저를 만지는 손길들도 너무 싫어서 소름이 돋기를 반복했죠. 이렇게 순간순간이 너무 힘든데 저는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남편이 씻으러 간 사이 친구의 예비신랑에게 연락해서 오늘 밤 체포해달라고 했습니다. 저희 집 비밀번호도 알려주었죠. 혹시 연락이 안 되면 집 문을 열고 들어오라고요. 그리고 씻고 나온 남편에게 저는 재혁씨 라고 불렀습니다. 저에게 재열이라고 했던 이 남자가 재혁씨라고 부르니 아무렇지 않게 대답하더군요. 그러다 갑자기 놀란 토끼 눈으로 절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마음만 앞섰던 것 같아요. 경찰 조사가 되면 알아서 해결될 일이었는데 제 속도 너무 답답하고 이렇게 속았다 생각을 하니 논리적인 사고도 안 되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감쪽같이 속일 수 있냐며 너무 역겹고 소름 끼친다고 소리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은 제가 모든 걸 알았다는 걸 알았는지 갑자기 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들어보지 못했던 욕을 하면서 제 목을 숨 쉴 수도 없이 조여오기 시작했어요. 아, 이러다 죽겠구나 싶었어요. 아마 이 남자는 절 정말 죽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 순간 경찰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다행히 저는 죽기 직전 구조가 됐고 남편은 그 자리에서 체포가 되었죠. 그 남자는 경찰에게 붙잡혀가는 그 순간에도 저에게 뭐라고 하더군요. 너 내가 출소하고 나서 너 가만둘 것 같아? 각오해. 죽여버릴 테니까! 라며 절 협박했습니다. 그렇게 난리통에 같이 와준 친구와 친구 남편이 절 일으켜주었고 진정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손이 덜덜 떨리고 침까지 줄줄 흘러나오더군요. 내 인생은 이렇게 끝인가 하는 생각까지 했죠. 그렇게 저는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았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좀 생겼는지 신경안정제도 먹기 시작했고 너무 두려워서 저는 친정에서 계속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웃긴 일인데 그렇게 잡기 힘들었던 사기꾼 놈을 제가 신고했다는 것으로 저는 신고 포상금을 받게 되었고 저는 그 사람이 원래 죄목으로도 벌을 받겠지만 저를 폭행한 것과 저에게도 사기를 친 것으로 해서 고소를 했습니다. 변호사 비용을 그 포상금으로 해결했죠.
그렇게 모든 일이 해결된 지 이제 3달 조금 지나갑니다. 법적으로 해결해야 할 것들도 해결이 되고 나니 이제서야 좀 숨통이 트입니다. 현재 저는 정상적인 생활로의 복귀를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저는 세상 평범하게 살아온 여자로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줄은 몰랐는데 참 아직도 생각해봐도 황당하고 그렇습니다. 뭐 이걸 어떻게 피해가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없을 것 같네요. 저도 지나가다가 벼락을 맞은 느낌이라서요. 앞으로 누군가를 만나고 믿고 살아가기는 힘들 것 같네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